무료한 시간을 보낼 때 시청하기에 제격인 OTT 서비스. 하지만 좋아하는 OTT 영화나 오리지널 시리즈를 스마트폰이나 TV만으론 부족하다 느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CGV가 영화 상영관의 토종 OTT 서비스인 왓챠플레이의 독점 작품을 볼 수 있는 전용관을 만든다고 합니다. 26일 CGV는 다음 달 1일부터 총 14개 극장의 CGV 왓챠관을 오픈하겠다 밝혔는데요. 압도적인 크기의 스크린을 통해 왓챠의 수입, 배급 작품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. CGV 강변, 목동, 왕십리, 용산 아이파크, 신촌 등 서울권의 상영관을 비롯해 지방은 인천, 일산, 동수원, 의정부, 서면과 센텀시티 등이 포함되는데요. 개관을 시작하는 4월 한 달 동안은 왓챠의 수입 배급작인 리틀조, 스왈로우를 비롯한 11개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번 운영은 극장과 OTT가 가진 장점을 극대화해 상생협력하기 위한 첫 단계라 밝힌 CGV. 코로나로 인해 침체되어가는 영화산업에 기여하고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이러한 서비스들을 지속하겠다 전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작품들을 제공하겠다 말하기도 했습니다.